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경기도 파주의 한 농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해 인접한 강화와 서구 등 인천 북부권역 양돈 농가가 자불안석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역대 인천부사의 공덕을 기린다면서 친일파까지 함께 숭배해 논란이 일었던 인천 도호부 대제의 운영 방식을 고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동구의 옛 물길인 수문통 복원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이 주차난과 악취 문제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태풍 링링이 휩쓸고 간 강화군에서 태풍 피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군구 의원들이 술판이 벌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태풍 링링이 휩쓸고 간 강화군에서 태풍 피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군구 의원들의 술판이 벌어졌다고 전했는데요. 지난 17일 해병대 2사단 장병들은 태풍 링링으로 피해를 입은 하전면 논에서 피해 복구를 위한 대민 활동에 여념이 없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날 오전 10시 인천 강화군 삼양고등학교 실내체육관에서는 인천시 군구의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려 기초의원들은 음주가무를 즐기고 행운권을 추첨해 상품을 주고받는 등 흥겨운 잔치를 벌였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동구의 옛 물길인 수문통 복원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이 주차난과 악취 문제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수문통은 과거 동구 만석동에서 금곡동 배다리 마을까지 이어진 갯골 수로로로 1930년까지만 해도 작은 배들이 다녔지만 1940년 갯골이 메워지고 도로가 건설되면서 현재는 도로 포장이 된 상태로 지상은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와 동구는 2025년까지 화평파출소에서 동구 제강까지 수문통 220m 구간을 친수공간으로 복원할 계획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